다음 참가자는요, 예, 유일하게 지도자 선생님께서 신청해 주신 선생님이 계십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끼를 갖고 계시길래 오늘 이 자리에 신청을 하셨는지 한번 저희가 모셔보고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국가대표 스쿼시 팀의 감독을 맡고 계신 우리 강호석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김수희의 잃어버린 정.
네. 아니 그 잠깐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참가번호 일 번 같아요. 앞에 하신 분은 초대 가수 같아요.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래서 참가번호 일 번 접니다. 네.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회장님까지 오실 줄 몰라가지고 좀 예, 긴장이 좀 많이 됩니다. 음악 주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아. 당신의 고운 눈매에 할 말을 잊었지만 냉정히 돌아선 무정한 사람은 눈물을 모르겠지요. 말문이 막혀서인지 할 말을 잊었지만 다정한 그날의 뜨거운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하나요.
앞으로 가겠습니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면 어찌 하나.
요!
네. 그대로 계세요? 네. 아, 우리 감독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아, 얼만큼 쪽팔리세요, 지금?
어, 사실 진짜 억수로 쪽팔립니다.
우리 호석이 몇 살?
아, 네. 열아홉 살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아, 어떻게 이렇게 미성이죠? 어, 어디까지 올라가세요, 혹시?
남성이 남성.
아, 예. 우리 스쿼시 대표팀 어디 있어요, 지금? 안, 아무도 안 왔어? 아, 감독님 노래하는데 반응이 걷다고야? 아, 근데 제가 여기서 스쿼시 대표팀 어디 있나, 왜냐면 티가 나거든요. 같은 종목은. 근데 찾아보려고 했는데 티가 안 나더라고요. 네. 평소에 애들한테 어떻게 지도를 하고 계시는지 한번.
어, 저기 있는 저희 선수들이 저의 이 노래를 평가해주고, 사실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노래를 준비를 했었고, 뭐 어디 가서 했지만 결국은 원곡으로 가라 해가지고 용기를 준 저희 친구들입니다. 아주.
아, 네.
저희는 워, 웜업을 제 노래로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아, 애들 지금 무반응인 거 지금 보이시죠? 네.
네. 애들 원래 좀 무미건조해요.
아, 네. <laughs> 자, 오늘 본인의 무대가 몇 등 정도 할 것 같으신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등수보다는 사실, 어, 용기를 좀 냈어요. 이게 뭐 사실 그, 이 무대라는 게, 어, 누구한테는 즐거울 수 있지만 누구한테는 또 도전일 수 있거든요. 사실 이제 제가, 저는 이제 이런 그, 어렸을 때에 그런 그 꿈이 약간 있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저희가 어렸을 때 보게 되면 이렇게 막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 같은 나갈 때 보면 케이비에스에서 이렇게 뭐 장기자랑 같은 걸 했었을 때 그때 막연하게 아, 좋다. 근데 이게 있어가 나왔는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냈지 뭐 등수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 예능으로 물어봤는데 그렇게
아, 이게 표정이 진지하셔가지고.
다큐로 찍으시면은, 아, 이거 뭐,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 강호석 감독님, 어, 어려운 발걸음 해주셨는데, 우리 스쿼시 대표팀에게 한마디 하시고, 이만 강호석 감독님과는 이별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 사실 뭐 저희 스쿼시가 이렇게 선촌이 온 게 이제 한 오 년 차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스쿼시를 잘 생소해 할 수도 있고, 또 저희가 선수들이 남자 다섯, 여자 다섯이에요. 그러다 보니 조금 약간은 저희 선수들이 위축될 수도 있다는 생각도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차원에서 한번 저희 종목도 홍보할 겸, 또 이제 뭐 지도자로서 좀 주책 바가지지만 그래도 <laughs> 이렇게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 그 다음에 또 여기 그 선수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자기 분야의 최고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끝까지 내년에 항저우 아시안게임까지 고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좋은 말씀, 좋은 무대 감사합니다. 우리 강호석 감독님께 다시 한번 스쿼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